평화의 시작, 미래의 중심, 고양 주간 뉴스.
안녕하십니까. 삼월 첫째 주 고양시 주간뉴스입니다. 고양시가 삼일운동 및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다양한 행사를 개최 중입니다. 지난 이십칠일에는 아람누리 도서관에서 삼일운동 백 주년 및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하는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아직도 살아있는 삼일운동 백 년의 꿈을 다시 새긴다는 주제 아래 삼일운동 정신이 무엇인지, 그 정신이 고양 지역에서 어떻게 발현됐는지를 조명했습니다. 또 삼일절에는 문예회관에서 백 주년 기념식을 여는 한편 아람누리에서는 기념문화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이 밖에도 올 한해 고양시에서는 고양 독립운동 역사 책자 제작, 북콘서트 등을 진행할 계획이며 지역만의 차별화된 기념사업을 시민들과 함께 추가로 발굴하는 등 사업 추진 전 과정에서 고양 시민과 함께 기념사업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스타필드 고양점 앞 삼송근린공원에 천여 대 규모의 지하주차장과 테마공원, 공공도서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난 십오일 고양시와 스타필드의 추가 협상으로 당초 요구사항인 지하주차장 설치뿐 아니라 이십칠억 상당의 테마공원, 공공도서관, 그리고 도서관 운영에 이십 년간 소요되는 비용 이십억 원까지 스타필드 측에서 부담하게 됐습니다. 주차장은 주민 모두를 위해 상시 무료 개방 예정이며 이에 따라 쇼핑객뿐 아니라 인근 단독주택 주민의 만성 주차난도 상당 부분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일 제이백이십구 회 고양시의회 임시회에서 고양 일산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의 핵심 재원 마련이 확정됐습니다. 고양시는 약 칠백오십삼억 원의 현금 현물 출자 동의안과 약 오백억 원 상당으로 조성하는 고양 일산테크노밸리 조성사업 특별회계 조례안이 원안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올해 안에 백억 원을 조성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백억 원씩 총 오백억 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고양 일산테크노밸리 조성사업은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법곳동 일원에 약 팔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경기도와 고양시가 공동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고양도시관리공사는 지난 이십이일 킨텍스에서 도시재생 세미나를 열어 고양형 도시재생사업 추진을 위한 시정철학을 공유하고 주요 내용에 대한 주제 발표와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민선 칠 기 핵심 정책인 도시재생에 대한 시민과 전문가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마련됐으며 중앙정부와 고양시의 도시재생 정책 방향 및 최근 이슈인 사회주택 도입에 대한 다양한 논의도 진행됐습니다. 도시재생지원센터는 앞으로도 시민과 전문가, 행정이 상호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고양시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나운서 조민지였습니다.